고객 여러분 그리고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팀장입니다. 삼월 이십오일 토요 서울경마 승부경주 해설방송 힘차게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경주 분석에 앞서서 오늘의 승부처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면 서울 사 경주를 첫 번째 승부처로, 그다음 육 경주, 팔 경주, 구 경주, 십 경주까지 사, 육, 팔, 구, 십 강하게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승리만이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면서 경주의 첫 메다 서울 일 경주. 일단 최근 서울경마장 주로 상태를 감안하면 앞선에서 레이스를 이끄는 마필 굉장히 유리하죠. 그런 맥락에서 일 번 금투사가 빠른 발을 앞세워 레이스를 주도할 가능성이 높고 엄청난 훈련량을 무난히 소화해냈고 일단 아낄 이유가 전혀 없는 마필, 구천만 원짜리 고가의 마필이고 또 스피드형 마필이고 이번에는 우승을 목표로 철저히 준비한 마필이기 때문에 경주의 중심에 세워 총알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상대 마필 중에서 일 번 금투사가 앞선에서 레이스를 이끌 마필들을 싹 교통정리해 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따라가다 한 발 쓸 마필 육 번 통일대로와 십일 번 샤나오 두 필이 강한 의지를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필 모두 주행 심사 시 좋은 걸음 보였고 이번 경주 강력한 지구력 승부를 펼치기 위해 철저히 철저히 준비했다는 점 기억하시고 두 방 강하게 노리셔도 될 만한 좋은 내용입니다. 다만 만에 하나 이변이 발생한다면 사 번 패월슈아라는 마필이 있습니다. 이 마필이 탄력적인 발걸음을 보이고 있고 따라가는 연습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새벽 훈련 시 그 걸음만 실전에 나와준다면 충분히 경쟁력을 논할 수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이 마필 배당마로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자, 십이 번 당당한 여걸이라는 마필, 요 마필도 외곽으로 밀려있지만 탄력감 자체가 잘 나오고 외선에서 빠르게 선두권 공략을 올릴 수 있는 마필. 자, 직전 경주 훈련 상태가 그렇게 썩 좋은 상태가 아니었음에도 끝걸음을 이끌어냈기 때문에 이번에는 훈련 상태까지 받쳐주고 있다는 점을 기억하시고 강력한 복병 마필로 주목하시길 부탁드리며 서울 일 경주 최종 막권 구매 전략입니다. 일 번 금투사 놓고 육 번 통일대로 십일 번 샤나오 일 놓고 육십일 두 방, 두 방으로 노리시는데 만에 하나의 이변 가능성을 생각하셔서 일 번 금투사 놓고 사 번 패월 수화 십이 번 당당한 여걸 일 놓고 사십이 가볍게 배당 전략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경주의 천삼백 미터로 펼쳐지는 서울 이경주입니다. 강자 없는 호기 맞아 저마다 최선 다할 마필들, 그 가운데 구 번 라온에이스는 출주 공백이 있지만 내용이 굉장히 좋게 나오고 있어요. 파괴력도 실려 있고 또 적극성을 갖고 임하고 있는 문세영 카드, 무엇보다 전형적인 뚝심형 마필이고 포인마답게 파괴력에서 앞서 있고 힘에서 앞서 있기 때문에 이번 경주 결대로 곱게 풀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워낙에 허접한 편성을 만났기 때문에 이번 경주 방심만 없다면 입상의 한 자리, 조금만 더 심혈을 기울여 레이스를 풀어간다면 우승까지, 낙승까지 기록할 수 있는 마필, 훈련 상태 우수하고 잠재력에서 앞서 있는 구 번 라온에이스, 이번 경주 분명 경쟁력을 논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준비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상대 마필 중에선 연투 능력 강한 삼 번 뉴월드스타, 훈련 상태 굉장히 좋고요. 지구력의 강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페로비치 기수의 힘있는 기승술이 더해질 가능성이 높고 오백삼십 킬로그램 거구의 둥치 마필답게 힘으로 밀어붙인다는 계산입니다. 일억 원짜리 고가의 마필이기 때문에 더더욱 승부 의지 굉장히 관리 상태 우수하다는 점 기억하시고 반드시 배당을 떠나서 한번 뉴월드스타 강하게 공략하시고요. 자, 이번 경주 팔 번 슈마 십육 조 최봉주 마방이 일 번 윈드파워와 팔 번 슈마를 동반 출전시켰는데 일 번 윈드파워도 되는 상황이겠지만 팔 번 슈마가 좀 더 객관적인 전력에서 기록적으로 또 훈련 상태를 감안하면 좀 더 높은 점수를 줘도 될 만한 좋은 내용입니다. 지구력의 강점을 보이고 있고 이번 경주 성실한 김철호 기수의 야무진 말머리라면 경쟁력을 논할 수 있다는 점에서 강력한 도전 마필로 안고 가시기 바랍니다. 다만 조심하신다면 세볼룬 시 변화가 감지된 십 번 블루록이라는 마필, 축구 배고픈 이십칠 조 박병일 마방이기 때문에 또 지구력 강한 록하드텐의 자마답게 잠재력이 서서히 서서히 올라오고 있거든요. 많이는 아니더라도 고배당 전략 정도 삼복승까지 연결해서 가볍게 노리시는 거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며 서울 이경주입니다. 구 번 라운에이스 막강 탄력 살려 최선 다할 경주의 축이고요. 힘 좋은 삼 번 뉴월드스타, 팔 번 슈마 구놓고 삼팔 주력 두방 동등 주력입니다. 대신에 구 번 라운에이스 놓고 십 번 블루록 구텐 고배당 전략까지 안고 가시는 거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경주의 천삼백 미터로 펼쳐지는 서울 삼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 반드시 노려야 될 마필 바로 오 번 리얼걸치인데요. 직전 경주 힘이 남아 돌았음에도 불구하고 기승술에 많은 아쉬움을 줬다면 이번에는 오십삼 조 김동철 마방이 김용근 기수로 안장을 전격 보강했습니다. 일단 이기의 기수보다는 김용근 기수가 영 점 오 초 이상은 땡길 수 있는 상황이고 이 정도만 땡겨준다면 이번 경주 우승권 전략입니다. 지구력의 강점을 보이고 있고 빠른 출전 속에서도 굉장히 열심히 훈련했습니다. 탄력감도 좋고요. 지구력형 마필답게 적극성을 갖고 임하고 있고 느린 편성이기 때문에 좀 더 높은 점수 주시고 오 번 리얼거치 중심으로 정 불안하시면 결정타가 없다고 좀 고민하시면 삼복승으로 때리시는 거 요것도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자, 상대 마필 중에서 사 번 초원장이 가장 돋보이는 상태입니다.
계단식 상승된 능력을 또 성적을 기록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더더욱 믿을 수 있는 상황, 바로 사 번 초원장 문세영 기수의 특급 기승술이 더해질 가능성이 높다는 점. 앞다리를 조금 높게 써요. 그 점만 제외하고는 아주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다는 점 기억하시고, 자, 또 다른 마필 중에 팔 번 센 챔피언, 탄력은 조금 부족한데 직전 일억 오도 띄워준 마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예민하게 반응할 이유는 없고요. 힘으로 밀어붙일 마필이고 또 칠천만 원짜리 고가의 마필이기 때문에 춥고 배고픈 사십삼 조 서정화 마방의 승부 의지를 감안하면 이번 경주 총력전을 예고하고 있다는 점에서 강력한 도전 마필로 안고 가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다만 조심하신다면 삼 번 청운날에도 이번 경주 열심히 훈련했죠. 군사를 빼고 나왔고 성실한 김정준 기수 내선장악 능력 분명히 갖고 있고 스피드에서 발전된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 번 청운날에 거리적으로 조금 불리할 수 있겠지만 훈련 상태는 짱짱합니다. 반지력까지 한번 고민해 보시고 노림수 두시는 거. 그래서 서울 삼경주는 승부 강한 오 번 리얼거치 중심으로 사 번 초원장, 팔 번 센챔피언, 오 놓고 사팔, 오 놓고 사팔 두 방이고요. 오 번 리얼거치 놓고 삼 번 청운날에 오삼은 배당 전략으로 내용 있는 마필입니다. 오 번 리얼걸치 일전을 불살 승부지 만땅인 마필한 점 분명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경주리 천삼백 미터로 펼쳐지는 서울 사경주 강팀장의 토요 첫 번째 승부 경주입니다. 강하게 노려도 될 만한 좋은 내용 중배당으로 시원하게 시원하게 붙어볼 경주, 적중 확률 높다는 점 반드시 기억하시고, 좀 더 자세한 내용 공육공 삼백 삼칠칠삼 번 접속 후 이 번 일 번 누르시면 서울 사경주에 대한 자세한 내용 내용이 있으니까요. 많은 청취 부탁드리고요. 현장 예상 많은 응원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경주 천이백 미터로 펼쳐지는 서울 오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삼 강의 능력이 앞서 있고 빈틈노릴 한 마리의 복병마필까지 총 네 마리를 갖고 배팅에 임하셨으면 좋겠는데, 먼저 이 번 신라화랑이라는 마필, 훈련 시보다 실전에 강한 모습을 보이는 유형인데 이번에 훈련 상태까지 완벽하게 올려놨습니다. 발전습을 통해서 스타트 보강을 이끌어냈고 거기에 부족했던 탄력까지, 또 벨리 기수의 힘있는 기승술까지, 뚝심 자체가 우수한 마필이고 하루가 다르게 성장하고 있고 꾸준히 뛰어주는 마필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 거리적으로 가장 유리하다는 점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상대 마필 중에서 사 번 청단불패, 빠른 발을 앞세워 레이스를 주도할 마필이고 강력한 선행 의지를 엿볼 수 있다는 점, 문세영 기수의 특급 기승술이 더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강력한 상대 마필로 보셔야 되고요. 외곽으로 밀려있지만 십이 번 투어로즈도 외선에서 빠르게 선두권 공략 충분히 가능한 마필이기 때문에 감량 이점 않고 최선 다할 마필 십이 번 투어로즈도 세게 보시기 바랍니다. 다만 조심하신다면 칠 번 덕성일 호가 굉장히 훈련 시 투지를 보였습니다. 발뻗음도 좋아졌고요. 또 후지 느낌도 굉장히 좋습니다. 뒷다리를 아주 씩씩하게 차주는 모습이 아주 인상적이에요. 상대적으로 이 번 신라화랑과 사 번 청단불패, 십이 번 투어로즈 이런 마필들에게는 조금 밀리는 감은 있지만 탄력감 자체는 결코 밀리지 않는다는 점, 이 점을 참고하셔서 많이는 아니더라도 반지력 정도 요렇게 한번 엮어서 공략하시는 거 참고해 보시면서 서울 오경주 최종 마권 구매 전략. 자, 이 번 신라화랑, 사 번 청단불패, 십이 번 투어로즈 삼 파전입니다. 그 가운데 이 번 신라화랑은 이번에는 자신감을 갖고 임하고 있고 또 마방 기대치 굉장히 높습니다. 요거 내용 있는 마필 배당을 떠나서 경제 중심 세력으로 노려도 될 만한 내용이니까 경제 축으로 노리시고요. 사 번 청단불패, 십이 번 투어로즈는 상대 마필로 이놓고 사십이, 이놓고 사십이 두 방으로 만에 하나 이변이 발생할 경우를 대비하셔서 이 번 신라화랑 놓고 칠 번 떡성이로 이칠은 반주력으로 서울 오경주 이 번 신라화랑 놓고 총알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경주거리 천삼백 미터로 펼쳐지는 서울 육경주입니다. 토요 두 번째 승부처 스페셜 승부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를 위해서 소희에게서 칼을 가른 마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누리셔야 되고요. 배당도 끝내줍니다. 자신 있게 강하게 붙어야 된다는 그런 절박한 마음, 또 거기에 힘줘서 공략할 수 있는 최고의 내용으로 준비한 경주 서울 육경주, 고객 여러분과 함께 멋진 승리의 기쁨을 만끽할 수 있는 좋은 경주라는 점을 분명히 기억하셔서 서울 육경주 강하게 강하게 공략해 보시길 부탁드리고, 좀 더 자세한 내용 공육공 삼백 삼칠칠삼 번 접속 후 이 번 이 번 누르시면 서울 육경주에 대한 자세한 내용 녹음돼 있으니까 많은 청취 부탁드리겠고요. 현장 예상도 많은 응원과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경주거리 천칠백 미터로 펼쳐지는 서울 칠 경주입니다. 거리적으로 유리한 마필 일 번 하이 유레카, 내선장악 능력 뛰어난 이현정 기수의 특급 기승술이 더해질 가능성이 높죠. 직전 경주 뛰고 나서 힘이 남아 돌았습니다. 조금만 좀 적극적으로 조금만 좀 서둘러줬다면 하는 아쉬움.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직전 경주의 패배를 거울 삼아 또 직전 경주의 아쉬움을 거울 삼아 더더욱 열심히 열심히 훈련했고 좀 더 적극성을 갖고 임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배당을 떠나 서울 칠 경주는 일 번 하이 유레카 중심으로 공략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상대 마필 중에서는 스피드 좋은 사 번 라운 루키가 빠른 발을 앞세워 레이스를 주도할 강공 승부고요. 무엇보다 주로도 가볍고 또 경주 전개상 견제 없이 선행을 나설 수 있는 장점을 갖고 있기 때문에 원틀 공략까지 생각해 볼 가치가 있습니다. 다만 일 번 하이 유레카가 사 번 라운 루키, 일단 거리 경험이 없다는 거거든요. 힘으로 압도해서 빠르게 올라와서 사 번 라운 루키를 일찍 넘어설 경우, 자, 훈련 잘한 마필 두 마리입니다. 오 번 백두광장, 육 번 날생강호인데 두 필 모두 강한 지구력 승부를 펼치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했고요. 새벽 훈련 시 쾌조의 컨디션을 자랑했고요. 또 마방 기대치도 나름 충분히 높여 나온 마필이 바로 오 번 백두광장, 육 번 날생강호입니다. 그래서 이번 칠 경주는 일 번 하이유레카 놓고 사 번 라운루키 일 사 원틀 한방 공략하시되 만에 하나의 경우를 대비하셔서 일 번 하이유레카 놓고 오 번 백두광장과 육 번 날생강호 일 놓고 오 육, 일 놓고 오 육 두 방 반주력으로 가볍게 반드시, 특히나 이번 서울 칠 경주는 쌍승시까지 한번 또 삼 쌍까지 조심스럽게 도전해 보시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경주 천칠백 미터로 펼쳐지는 서울 팔 경주 토요 강팀장의 특급 승부처입니다. 특급 승부처답게 철저히 준비했습니다. 자신 있게 강하게 붙어보시길 부탁드리겠고요. 좀 더 자세한 내용 공육공 삼백에 삼칠칠삼 번 접속 후 이 번 삼 번 누르시면 서울 팔 경주에 대한 자세한 내용 녹음돼 있으니까요. 많은 청취 부탁드리겠고요. 현장 예상도 많은 응원, 성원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경주, 경주리 천사백 미터로 펼쳐지는 서울 구경주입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 스페셜 승부 경주. 언뜻 봐선 삼 번 머니트랙과 칠 번 청담도끼가 단연 앞서 있습니다. 두 필 모두 내용도 굉장히 좋고요. 그런데 이 두 마필을 넘어설 수 있는 기가 막힌 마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서울 구경주를 스페셜 승부처로 선정했습니다. 주로 상태만 받쳐준다면 시원하게 한 바퀴 승부 이끌 마필이기 때문에 더더욱 믿고 노려볼 가치가 있다는 점 분명히 말씀드리고요. 좀 더 자세한 내용은 공육공 삼백에 삼칠칠삼 번 접속 후 이 번, 사 번 누르시면 서울 구경주에 대한 자세한 내용 녹음돼 있으니까요. 많은 청취 부탁드리며 서울 구경주 스페셜 승부경주입니다. 멋지게 멋지게 붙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경주리 천이백 미터로 펼쳐지는 서울 십 경주 강팀장의 토요 끝장 승부처입니다. 최단거리인 천이백 미터. 일단 발빠른 마필들이 많고 또 초반 선행 다툼이 치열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가운데 최근 걸음발이 완전히 트인 아주 기가 막힌 내용을 갖고 있는 마필이 있습니다. 이번 경주 강하게 눌러도 될 만큼 또 마방 기대치 작전까지 완벽하게 간파했기 때문에 이번 경주 멋진 승부 기대해도 좋을 만큼 철저히 준비했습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 공육공 삼백에 삼칠칠삼 번 접속 후 이 번, 오 번 누르시면 서울 십 경주에 대한 자세한 내용 녹음돼 있으니까요. 많은 청취 부탁드리겠고요. 현장 예상 좀 더 심혈을 기울여 철저히 준비한 후 우리 고객님에게 멋진 마번 올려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경주 천사백 미터로 펼쳐지는 서울 십일 경주 토요 마지막 경주입니다. 일단 출전 마필 가운데 십일 번 위너레드는 반드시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빠른 출전 속에 강훈련으로 무장을 했고 무엇보다 직전 경주 중반부터 모래를 맞자 아주 무기력한 모습을 보였거든요. 그래서 이 마방에서 특단의 조치를 내렸는데 그게 뭐냐면 이제 망사 가면을 씌워서 모래에 대한 적응력을 최대한 최대한 없애고 레이스를 풀어갈 가능성이 높다는 판단입니다. 특히나 이번 경기 외선에서 레이스를 전개할 가능성이 높고 또 최범현 기수의 힘 있는 기승수. 자, 이번에는 출주 주기가 빠른 감이 있습니다만 그만큼 건강한 상태고요. 경주 전개상 가장 유리한 마필이고 또 직전 경주 보여준 그 스타트 능력이라면 분명히 이반매를 물고 갈 수 있는 힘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준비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오히려 상태가 출주지가 빠르지만 직전보다 더 좋아요. 그리고 이번 경주 힘으로 압도할 수 있는 강한 의지를 엿볼 수 있다는 점을 분명히 기억하셔서 십일 번 위너레드 중심으로 공략해 보시길 부탁드리겠고요. 자, 상대 마필 중에서 십 번 광복 칠십 결정타 부족의 아쉬움을 만회하기 위해 좀 더 적극성을 갖고 임할 가능성이 높죠. 김용근 카드를 꺼내 들었고 또 십사 조 이신영 마방의 정성어린 관리가 어우러질 전망이기 때문에 반드시 노리시길 부탁드리겠고요. 자, 십삼 번 손록이 그동안 아주 맹한 모습을 보였던 마필인데 이번에는 아주 빠릿해졌습니다. 직전하고는 백팔십 도 달라진 훈련 상태를 보이고 있고 이대로 물러설 마필 아니라는 점, 카우보이 카레 자마답게 막강 잠재력 갖고 있고요. 재기 위해 몸부림치고 있다는 점을 기억하셔서 십삼 번 선녹 준비 상태 우수하니까 이번에만큼은 높은 점수 주시길 부탁드리겠고요. 빠른 스타트 능력만 발휘가 된다면 십사 번 썬버스터의 경쟁력도 분명히 논할 수 있는 가치가 있는 대목입니다. 지구력의 강점을 보이고 있다는 점, 이 점을 생각하셔서 십사 번 썬버스터까지 배팅권에 포함시켜 주실 것을 부탁드리겠고요. 자, 다만 팔 번 야호 선샤인 기복을 보이고는 있습니다만은 지구력의 강점을 보이고 있고 오십 조 박재우 마방 이번 경주 십이 번 그레이트 캡틴과 함께 협공작전 후에 두 마필 출전시켰는데 십이 번 그레이트 캡틴은 출주 공백이 있는 반면 팔 번 야호 선샤인은 충분한 휴식을 통해서 아주 알맞은 출전 주기를 맞이했죠. 그렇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팔 번 야호 선샤인 페로비치 기수라는 점에서 요 마필에게 좀 더 높은 점수 주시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서울 십일 경주는 십일 번 위너 레디의 힘과 투지, 주폭을 높이 평가해 주시고 도전 마필 십 번 광복 칠십, 십삼 번 선녹, 십사 번 썬버스터까지 십일 놓고 십, 십삼, 십사 세 방 동등 주력 배팅 가볍게 노리시고요. 자, 십일 번 위너레 놓고 어쩌니 저쩌니 해도 팔 번 야호 선샤인 요거 약하게 보시면 안 돼요. 십일, 팔은 반주력 전략. 이왕 노리시는 거 쌍승시까지 한번 공략해 보시는 거 소액으로 가볍게 접근해 보시는 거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 모두 여기까지입니다.
월말 경주입니다. 각 마방마다 총력전을 예고하고 있죠. 또 풀 게이트 접전이고요. 분명 이변 가능성이 높은 하루라는 점에서 현장 상태 꼼꼼히 체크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 저 또한 심혈을 기울여 아주 비장한 각오로 정신 바짝 차리고 열심히 열심히 현장 상태까지 꼼꼼히 체크한 후 우리 고객에게 멋진 마본 올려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이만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고객 여러분 그리고 회원 여러분 정말로 정말로 고맙습니다.